자기 계발은 끊임없이 학습하고 성장하는 과정으로 개인과 직업적인 측면에서 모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래는 자기 계발의 중요성에 대한 자세한 설명입니다. 일. 초연결 시대의 요구. 현대사회는 초연결 시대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기술과 정보의 폭발적인 증가로 산업과 사회의 틀이 끊임없이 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새로운 지식과 기술에 대한 이해와 습득이 필요하며 자기 계발은 이러한 요구에 부응하기 위한 필수적인 수단이 됩니다. 이. 경쟁력 강화. 빠르게 변하는 환경에서는 지속적인 학습과 습득이 필요합니다. 자기 계발을 통해 새로운 기술, 전문 지식, 소프트 스킬 등을 강화함으로써 개인의 경쟁력을 향상할 수 있습니다. 삼. 성취감과 만족감 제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습득하는 과정은 개인의 성취감과 만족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통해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공하는 경험은 자아 실현에 기여하며 자신에게 도전적인 목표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사. 진출 가능한 새로운 분야 개척. 자기 계발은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양한 분야에 도전함으로써 자신의 역량을 더욱 확장하고 새로운 진로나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오. 스트레스 관리와 삶의 질 향상. 자기 계발은 지속적인 학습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향한 자신만의 비전을 제시합니다. 목표 달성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고 이는 스트레스 관리와 삶의 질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육. 사회적 관계 강화. 자기 계발은 다양한 사회적 활동을 통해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네트워킹과 협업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강화하며 새로운 아이디어와 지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칠. 지속적인 개선과 혁신. 개인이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개선됨으로써 조직이나 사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성장과 혁신은 단순히 개인 차원을 넘어 조직이나 사회에 새로운 아이디어와 가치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자기 계발은 단기적인 목표 달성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시각에서의 인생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창조하고 개인과 사회적인 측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도록 노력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